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저 월요일은 공강이거든요. 오늘 원래 편집하려고 했는데 조금 귀찮네요. <laughs> 그리고 저 병원 갔다 왔어요. 제가 코로나를 걸렸었는데 <coughs> 갑자기 저번 주부터 기침이 너무 심해졌거든요. 그냥 코로나 후유증인 줄 알았는데 그냥 하없이 눈물이 나 아무튼 그런 줄 알았는데 오늘 가서 검사해보니까 후두염이 있다고 신속항원 검사도 해주시더라고요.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그치만 뭐 신속항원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왔고요. 코로나 걸린 지 한 달 차 지나서는 후두염에 걸렸습니다. 코로나 가고 후두염 왔다. 이거 약이 많이 졸리다고 하는데 이거 안 먹어도 원래도 졸린 삶이거든요. 그냥 먹고 졸리고 얼른 나와볼게요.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다름이 아니라 지금 밥 먹다가 달려왔는데요. 오늘 8시에 원필씨 콘서트 티켓팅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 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갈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어제 노래 듣다가 너무 뽕이 차가지고 원필씨 뽕이 너무 차가지고 콘서트를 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티켓팅이 끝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까지 또 티켓팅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가야 되는 거잖아요. 제 지금 통장 잔고가 16만 원이어도 12만 원 써서 갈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7시 53분이고요. 저는 조금만 기다렸다가 티켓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원필씨 보이십니까? 개떨려 크레용! 삼겹살 한 입만 더 먹고 올게요. 4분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요즘 이게 핸드폰이 진짜 막 갈 때가 진짜 돼가지고 터치가 잘 안 되거든요. 오늘 망할 것 같아요. 망하면 못 가는 거고 기왕 가는 거 3월 27일 마콘을 노리겠습니다. 원래 콘서트는 마콘이거든요. 참아보려고 했는데 한 입만 더 먹을게요. 58분. 아 근데 장소가 가운데인데 가운데 저희 집에서 진짜 멀거든요. 그래도 별 수 있나 가야지. 59분입니다. 59분. 응? 망했는데요? 지금 망했거든요? 날짜를 선택하라는데 날짜가 아니 자리가 없잖아요. 아니 자리가 없다고요. 아니 자리가 없는데 어떻게 골라요? 아 진짜 울어도 돼요? 나 돈 쓸 거라고. 자리 달라고. 자리가 없어. 저 많이도 안 바라거든요. 2층 갈게요. 2층. 2층도 자리가 없어. 아니 진짜 많이도 안 바라고. 저 27일 공연은 그냥 취소해 포기했고요. 26일 토요일 거. 토요일에 가겠다고. 토요일에 가겠다고. 2층 가겠다고. 토요일에 2층 가겠다고. 내 자리 달라고. 하나씩 중간에 뜨는 거 왜 뜨는 거야? 희망 고문이야? 뭐야 이 새끼들. 집에 있을게. 집에 있겠습니다. 포기하겠습니다. 유튜브로 즐길게요. 노래만. 안녕.
오늘은 근데 사람도 없고 아무도 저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조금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진 풍파에 지쳐 쓰러져도 난 꼭 성공할 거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시킨 삼각대가 왔거든요. 삼각대 언박싱 해볼게요. 오, 생각보다 더 쬐끔하네요. 저는 원래 조금 똑 쬐끔한 걸 원했어가지고 이번에 제가 산 제품은 울란지 MT-08입니다. 한번 해보죠. 화이트가 2,000원 더 비싼데 이게 더 예쁘잖아요. 검은색보다. 그래서 화이트로 샀죠. 오, 딱 좋아! 이렇게 생겼습니다요. 앞으로 더 열심히 찍어볼게요. 안녕! 오, 우주선! <coughs> 이따 이거 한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 오, 꽤나 멋진데? 이렇게 이제 앞으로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도 찍을 수 있어. 오, 안녕. 오늘 조금 이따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3시에 나가도록 할게요. 뭘 봐.
근데 어떡해, 나는 또 방송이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슈퍼스타를 둔 기분이 어때?
진짜 드디어 하나 배출했다.
그럼.
내 이 좁다란 인맥 속에서 하나 배출했다. 유튜버 하나.
하이볼 짠!
잘잘 들어가거든.
오늘 한 10만 원 쓰겠다.
쓱 가도 되나?
먹고 죽어 오늘.
뭐 <laughs> 극단적이야.
<laughs> 먹고 죽어. 기름지고 아주 좋아.
나도 유튜버야.
회사 들어가기 전까지는 애들 다 진짜 가고 싶어 하다가 들어가기만 하면 최대한 늦게 구하라고.
막 집안이 되게 어렵지 않는 이상 굳이.
응응. 행복을
밀어줘.
나도 그 진짜 좋아해.
아, 취향이 맞아.
어쩔 수 없는 귀가 똑같다, 야.
취향이 맞아.
난 그 노래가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어이없어. 나도.
아니, 너무 이게 희망차가지고 희망찬데 눈물 나고 뭔지 알지? JYP의 약간
우리 약간 그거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JYP 전용기.
진짜 어이없어. 그리고 나 아이유 노래도 약간 그런 거 좋아해. 에필로그 같은.
아, 나 이런 엔딩 막 이런 거 좋아.
뭐 스트로베리 이런 거 별로고 이런 엔딩이나 막 그 뭐 <laughs> 이지금 어쩔 수 없는 이게 그 같이 덕질을 했던 이유가 있다, 윤진아.
아, 이게 그래. 같은 걸 골라 집었던 그 수많은 것들 중에 와, 진짜 웃기네.
그래 그래 그래, 그 이유가 있어.
맞아, 승전가 나 한참 들었네.
승장가? 맛있다.
어.
이거 보세요. <laughs> 남자친구가 여기 있습니다. 초점 못 잡아.
창균이 생일 기념 타코. 병원 갔는데 그냥 내가 이상한 년이야. 네, 확실히 짜. 짠데 맛있지?
아, 음식은 짜야 맛있어. <laughs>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여기죠?
떨려요?
떨리죠, 그럼?
<laughs> 과연 기현이가 나올 것인가?
아닌가 봐. <laughs> 어떡해, 또.
<laughs> 느낌 세 지금.
잠깐만.
뭐야?
허니, 현이, 기현이, 크림이나 창균이는 또 엄마 집에 안 왔어요.
허니랑 <laughs> 엄마를 찾지 못하네.
내 손으로 뽑아본 게 안녕.
<laughs> 윤진이 앨범깡 한 번 더 할게요. <laughs>
목표는 식빵기현.
목표는 식빵기현입니다. 아, 식빵기현 나와주세요.
응.
오, 윤진이 돈 많이 썼어요. <laughs> 스타시 말아주세요.
맞아요.
제발! 어디 숨겨놨어 또? 느낌 좋은데?
뒤집어져 있죠? 뒤집어져 있네요.
뒤집어져 있어.
느낌 좋은데?
느낌 좋은데?
진짜 좋은데?
느낌 괜찮아.
일단 이거 Ticket to Paradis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다이스 가는 티켓이에요?
파라다이스 가게 됐고요.
오케이.
이거 우리 기현이 여기 있고요.
오, 좋아, 좋아.
저 까요? 나 까요?
까, 까, 까. 까. 떨려. 미안해요. <laughs> 식빵기현 안녕.
괜찮아. 또 사면 돼.
그럼. 볼꽃 기현이요.
예.
식빵 말고 바게트 기현.
와, 이 와중에 반대로 낀.
맛있다.
맛있어.
<laughs> 맛있는데?
4기현,
오케이, 4기현.
6기현.
오케이, 6기현. 행복하세요, 6기현과. <laughs> 안녕.
여기 잘 온 것 같아.
응. 앨범 까가기 최적의 장소다.
거의 카페야, 지금.
어. 우리 그날 군부대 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연애 가는 게 나가 있고.
주저. 주저. 아, 지야. 눈물 철철 흘리면서.
남자 형제가 집에 없으니까 진영이 가줘도 되는 거잖아.
한 번쯤.
어, 한 번쯤.
내가 뭐 남자친구를 기다려봤어. 누굴 기다려?
그래.